욥기 구 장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빌닷의 충고에 대한 욥의 응답이 이어집니다. 죄로 인해 욥이 고난을 겪고 있다고 주장하는 빌닷의 말에 욥은 무력감과 절망감을 호소합니다. 초월의 영역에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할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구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빌닷에 대한 욥의 동의. 욥이 대답하였다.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은 나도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주장할 수 있겠느냐? 사람이 하나님과 논쟁을 한다고 해도 그분의 첫마디 말씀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니 그를 거역하고 온전할 사람이 있겠느냐? 놀랍게도 욥은 빌닷의 주장을 동의하는 듯한 말을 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조건 옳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도저히 의롭다고 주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결코 하나님과 법정에서 옳고 그름을 다툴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럼 이게 빌닷에 대한 욥의 항복 선언일까요? 뒤에 문맥을 잘 읽어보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과 절망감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언제나 옳으신 하나님과 어떻게 자신이 다툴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까닭없이 고난을 당한다고 불평을 해봤자 뭘 어쩌겠냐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법정에서 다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구 장 오 절부터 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산을 옮기시며 진노하셔서 산을 뒤집어 엎기도 하신다. 지진을 일으키시어 땅을 그 밑뿌리에서 흔드시고 땅을 받치고 있는 기둥들을 흔드신다. 해에게 명령하시어 뜨지 못하게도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어 빛을 내지 못하게도 하신다. 어느 누구에게 도움을 받지도 않고 하늘을 펼치시며 바다 괴물의 등을 짓밟으신다. 북두칠성과 삼성을 만드시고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시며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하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다. 이제 욥은 다양한 자연현상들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산을 옮기시거나 뒤집어 엎으시기도 하시고 땅을 뒤흔드시기도 하십니다. 때로 주님은 빛을 내야 할 해와 별들도 빛을 내지 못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늘도 펼치시고 바다의 파도도 통제하시는 분이십니다. 별자리를 만드시고 우주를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연을 창조하시기도 하시고 자신이 창조하신 자연의 질서를 뒤흔들기도 하십니다. 그러니 인간은 도저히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통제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과연 욥은 회개하려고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는 긍정적인 뉘앙스가 아니라 절망적인 뉘앙스로 읽어야 합니다. 십 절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초월적인 하나님을 인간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느냐는 것이 욥의 말입니다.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인간의 한계. 하나님이 내 곁을 지나가신다 해도 볼 수 없으며 내 앞에서 걸으신다 해도 알 수 없다. 그가 가져가신다면 누가 도로 찾을 수 있으며 누가 감히 그에게 왜 그러시냐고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진노를 풀지 아니하시면 라합을 돕는 무리도 무릎을 꿇는데 내가 어찌 감히 그분에게 한마디라도 대답할 수 있겠으며 내가 무슨 말로 말대꾸를 할 수 있겠느냐. 비록 내가 옳다 해도 감히 아무 대답도 할 수 없다. 다만 나로서 할 수 있는 일은 나를 심판하실 그분께 은총을 비는 것뿐이다. 비록 그분께서 내가 말하는 것을 허락하신다 해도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실까. 십일 절에서도 욥은 인간의 한계와 무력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우리 앞을 지나가신다고 해도 우리는 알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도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가져가셔도 인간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다시 돌려달라고 요구하겠으며 왜 가져가시냐고 따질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욥의 경우도 모든 것을 빼앗겼지만 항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십삼 절에서 라합이란 태초에 바다에서 살던 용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를 돕는 조력자들은 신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신적인 존재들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하는 그런 분을 어떻게 연약한 자신이 상대하겠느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욥은 자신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욥은 자신의 지혜와 능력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매우 심한 무력감과 절망감을 느낍니다. 보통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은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과 위로가 됩니다. 그러나 욥의 경우는 정반대입니다. 그는 까닭없이 고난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욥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십오 절입니다. 욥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주님의 은총을 비는 것뿐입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께 억울함을 호소한다고 해도 듣지도 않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그냥 살려달라고 주님의 자비를 구할 뿐입니다. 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욥의 절망감. 그분께서 머리털 한 오라기만한 하찮은 일로도 나를 이렇게 짓눌러 부수시고 나도 모를 이유로 나에게 많은 상처를 입히시는데 숨 돌릴 틈도 주시지 않고 쓰라림만 안겨주시는데 그분께서 내 간구를 들어주실까? 강한 쪽이 그분이신데 힘으로 겨룬다고 한들 어떻게 이기겠으며 재판에 붙인다고 한들 누가 그분을 재판정으로 불러올 수 있겠느냐?
비록 내가 옳다고 하더라도 그분께서 내 입을 씻겨서 나를 정죄하실 것이며, 비록 내가 흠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분께서 나를 틀렸다고 하실 것이다. 비록 내가 흠이 없다고 하더라도 나도 나 자신을 잘 모르겠고 다만 산다는 것이 싫을 뿐이다. 그러나 욥은 주님이 자신에게 과연 은총조차도 베푸실지 확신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욥은 주님이 자신을 폭풍으로 치시고 까닭없이 자신을 징계하고 계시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 분에게 자비를 구해봤자 자신의 간구를 들어주실지 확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욥은 주님이 너무나 강하시기에 옳고 그름을 따지기 위해 재판정으로 불러올 수도 없다고 고백합니다. 욥이 아무리 죄 없고 옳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지혜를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욥은 결국 스스로 정죄하게 될 것이고 자신이 틀렸다고 인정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욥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삶에 대한 경멸뿐입니다. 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무관심하신 하나님. 나에게는 모든 것이 한 가지로만 여겨진다. 그러므로 나는 그분께서는 흠이 없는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다 한 가지로 심판하신다 하고 말할 수밖에 없다. 갑작스러운 재앙으로 다들 죽게 되었을 때에도 죄 없는 자마저 재앙을 받는 것을 보시고 비웃으실 것이다. 세상이 악한 권세자의 손에 넘어가도 주님께서 재판관의 눈을 가려서 제대로 판결하지 못하게 하신다. 그렇지 않다고 하면 그렇게 하는 이가 누구란 말이냐. 또한 욥은 하나님이 온전한 자와 악한 자를 구분하지 않으시고 멸망시키시는 분이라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이 세상 일에 무관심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무질서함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 예가 갑작스러운 재앙으로 죄 없는 사람마저 죽는 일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이런 일에 신경 쓰지 않으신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심지어 욥은 하나님이 무죄한 자의 멸망을 비웃고 계시다고 느낍니다. 세상에는 악인들이 넘쳐나고 재판관들이 불공정한 재판을 하는데도 주님은 무관심하다는 것입니다. 무능력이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만약 주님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시라면 이런 일은 도저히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인생의 허무함. 내 일생이 달리는 경주자보다 더 빨리 지나가므로 좋은 세월을 누릴 겨를이 없습니다. 그 지나가는 것이 갈대 배와 같이 빠르고 먹이를 덮치려고 내려오는 독수리처럼 빠릅니다. 온갖 불평도 잊어버리고 슬픈 얼굴빛을 고쳐서 애써 명랑하게 보이려고 해도 내가 겪는 이 모든 고통이 다만 두렵기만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것임을 압니다.
주님께서 나를 정죄하신다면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애써서 헛된 수고를 해야 합니까? 비록 내가 비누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이 닦아도 주님께서 나를 다시 시궁창에 쳐넣으시니 내 옷인들 나를 좋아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같은 사람이기만 하여도 내가 그분께 말을 할 수 있으련만, 함께 법정에 서서 이 논쟁을 끝낼 수 있으련만, 우리 둘 사이를 중재할 사람이 없고 하나님과 나 사이를 판결해 줄 이가 없구나. 내게 소원이 있다면 내가 더 두려워 떨지 않도록 하나님이 채찍을 거두시는 것. 그렇게 되면 나는 두려움 없이 말하겠다. 그러나 나 스스로는 그럴 수가 없는 줄을 알고 있다. 또다시 욥은 하나님에 대한 무력감과 절망감을 드러냅니다. 욥은 빨리 지나가는 인생의 허무함을 세 가지 비유로 설명합니다. 하루하루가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지고 빠른 배와 같고 먹이에 날아드는 독수리와 같다고 탄식합니다. 그래서 욥은 이런 허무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나름대로 방법들을 짜내보았습니다. 먼저 불평을 잊어버리고 억지로라도 명랑하게 보이려고 해봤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온통 두려움에 억눌려 있고 주님의 정죄가 사라진 게 아니기에 부질없는 짓일 뿐입니다. 또한 비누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닦아도 소용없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깨끗하게 하여도 주님이 다시 자신을 시궁창에 넣어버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옷조차도 자신을 좋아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세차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심술궂게 비를 내리시는 것 같이 욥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욥은 주님과 법정에서 논쟁할 수도 없습니다. 욥과 주님 사이를 중재해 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중재해서 자신의 고통을 잠시 거둘 수만 있다면 욥은 주님께 두려움 없이 모두 말하겠다고 고백합니다. 나의 묵상입니다. 욥은 더 이상 감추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모두 토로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느끼는 절망감과 무력감을 가감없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까닭없는 고난을 통해 더 이상 하나님이 인과응보의 원리대로만 움직이시는 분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하나님에 대한 혼돈만 가득할 뿐이지만 말입니다. 반면 욥의 친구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신앙관에 갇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내가 깨닫지 못하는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욥처럼 주님께 질문하고 탄식하며 그 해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 답을 얻지 못할지라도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 깊은 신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탄식을 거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긍휼한 마음으로 우리를 받아주실 것입니다.